하고 기도하는 자리 지키시는 성도님들 참 감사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의 이 기도를 통해서 내가 살고 가족이 살고 교회가 살고 또 주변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찬송가 325장입니다. 찬송가 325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네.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17장입니다. 민수기 17장 하나님 말씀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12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니라. 그 지팡이를 회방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매 그들의 지휘관들이 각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그들에게 주었으니 그 지팡이가 모두 12이라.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들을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가져오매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 지팡이를 집어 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모세가 곧 그같이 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오늘 본문에서 언급되는 중요한 물건은 지팡이입니다. 현대에서 지팡이는 기운이 부족한 노인들의 보행을 돕기 위한 도구입니다. 성경시대에는 그것 외에도 지팡이가 여러 용도로 쓰였습니다.
지팡이는 여행자의 필수품 중 하나이기도 했습니다. 도로 사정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오래 걸을 때 걸음을 돕기 위해서도 필요했지만 또 강도의 출현도 많아서 방어용으로도 쓰였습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이스라엘의 목자들 양을 돌보는데 이 지팡이가 꼭 필요했습니다. 스스로 보호할 능력이 없는 양들을 야생동물이나 또 도둑으로부터 보호하고 또 멋대로 이탈하려는 양들을 돌아오게 하는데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애굽 왕자의 신분이었다가 미디안으로 도망쳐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치는 목자가 되었던 모세도 지팡이를 손에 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지팡이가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도구로 쓰임받는 지팡이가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지팡이가 지도자의 권위의 상징이 됩니다. 반역, 그 앞장에 반역에 앞장섰던 고라와 그 무리들 지도자 250명이 땅이 갈라지고 그 땅에서 불이 나와서 죽습니다. 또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을 쏟아냈던 그 백성들 14,700명이 염병으로 죽습니다. 너무나 끔찍한 일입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직접 나서십니다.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의 자손에게 말하여 12지파의 지휘관에게 각자의 지팡이 하나씩을 받아서 그 지팡이 주인이 누구인지 알 수 있도록 지도자의 이름을 그 지팡이에 쓰도록 합니다. 3절 레위 지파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도록 합니다. 아론의 이름이 쓰여진 지팡이를 포함해서 12개의 지팡이를 4절에 보면 증거궤 앞에 두게 합니다. 증거궤 앞은 함부로 들어갈 수 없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장소입니다. 우리가 지성소라고 말하죠. 그리고 이 일을 명하시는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5절입니다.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그치게 하리라. 이 말씀을 듣고 6절, 7절 말씀하신 대로 순종합니다. 지팡이를 증거궤 앞에 두고 하루가 지나 이튿날 모세가 증거궤가 있는 장막으로 들어갑니다. 이때 모세가 어떤 생각을 하며 어떤 기대를 하며 그곳에 들어갔을까요?
이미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많이 경험했던 모세였기에 하나님이 또 어떻게 일하셨을지 두근거리는 마음이었을 것 같기는 한데, 정말 들어가 보니 상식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을 목도합니다. 레위 지파를 대표하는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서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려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가끔 죽은 줄 알았던 나무에서 새순이 돋아나는 것을 보기도 하지만 그것은 땅에 심겨진 나무일 때 가능합니다. 지팡이는 잘려진 나무입니다. 죽은 나무입니다. 물건입니다. 마치 에스겔서의 마른 뼈 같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 죽은 나무인 물건일 뿐인 지팡이에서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살구 열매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살구 열매는 아닙니다. 다른 번역본에서는 감복숭아로 번역되기도 하는데 익어서 물로 터지면 그 속에 있는 씨를 먹는 그런 열매입니다. 하여튼 죽은 나무 지팡이에서 살아있는 열매가 맺혔습니다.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모세는 그 지팡이들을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가져와 보여줍니다. 그리고 각자의 이름이 쓰여진 지팡이를 가져가도록 합니다. 각자의 지팡이를 집어드는 지도자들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왜 내 지팡이는 그대로이지? 하는 불편한 마음이었을까요? 아니면 아론의 지도력을 인정하는 겸손하고 반듯한 마음이었을까요? 공동체가 바로 되기 위해서는 두 번째 마음이어야 할 터이죠. 하나님께서 싹이 나고 열매 맺은 아론의 지팡이는 도로 증거궤 앞에 가져다가 간직하여서 더 이상 반역이 일어나지 않도록 표징이 되도록 하라, 그렇게 명하십니다. 성막에서 제사 드릴 때마다 기억하도록 말입니다. 11절 모세가 곧 그같이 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아론을 세우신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뒤에 12절, 13절 말씀은 다음 본문과 연결해서 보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죽은 지팡이에서 싹이 나고 열매 맺히는 이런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 지도력을 확인시켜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 그렇게 질문해 보았습니다.
훨씬 더 근사하고 훨씬 더 능력이 있도록 보이는 그런 방법도 있었을 터인데 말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죽은 나무인 아론의 지팡이가 열매 맺는 살아있는 나무임을 보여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아론의 권위를 확인해 주신 것은 바꾸어 말하면 아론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지도자의 권위를 가질 수 있는 것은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만 한다는 말이 아닐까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각자는 이 땅에서 지도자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권위를 주신 지도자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권위는 생명의 근원이신 주님께 붙어 있을 때에 나옵니다. 그런 권위여야 사람을 살리는 권위가 됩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 각자 각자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잘 붙어 있으십시다. 오늘도 그렇게 각자에게 맡겨주신 일들, 어떤 일이든지 아주 소박한 일이든지 아니면 좀 버거운 일이든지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힘으로 넉넉히 감당하고 열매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 잘 붙어 있어서 주님께 맡겨주신 그 사명 감당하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질서의 하나님이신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이 혼탁한 세상에 저희들이 잘 깨어 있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권위를 잘 분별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권위에 잘 순종하여 우리가 속한 그 공동체를 잘 세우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이 복음의 시대에 사는 우리들이 각자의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임을 기억하고 포도나무 되신 주님께 잘 붙어 있어서 주님이 주신 권위로 붙여주신 모든 사람 살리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이 겸손히 의지할 때 새 생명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쓰임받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